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저희들이 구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함께하사 우리의 모든 질병, 아픔을 겪고 있는 모든 심령들, 또 주민들, 국민들, 백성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온 백성들, 교회들의 온정이 또 기도가 사랑이 헌신이 합쳐져서 이 모든 어려움들이 극복되게 도와주시고, 또 특별히 정치권에도 주님 속히 모든 것이 다 아름답게 화합이 되고 이 나라의 국민이 온전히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해외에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재난과 또 어려운 문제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더 좋은 길, 더 바른 길, 온전한 길로 저희들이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과 상황과 사정들이 다 각각 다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다 살피시고 너무나 정확하게 아시고 계시오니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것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 또 여러 가지 어려움 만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서 이전보다 더 행복하고 좋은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재난과 어려움 당한 이웃들과 함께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마음을 활짝 엽니다. 우리에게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가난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여러 가축을 키우는 가운데 어느 날 거위 한 마리가 황금을 낳는 거예요. 이게 웬 횡재입니까? 매일매일 한 알에 황금알을 낳는 거예요. 이걸 내다가 팔아서 그동안 사지 못했던 거, 하고 싶었던 거 점점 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점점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매일 하나씩 얻을 게 아니라 뱃속에 있는 이 황금알을 왕창 얻으면 더 빨리 부자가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거위의 배를 갈랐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그 거위의 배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솝은 왜 이런 우화를 우리에게 써서 보여줄까요?
우리 인간의 내면 속에 있는 욕망과 욕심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우화라고 하죠. 이런 인간의 심리와 이 사회적인 이 현상들을 잘 연구한 사람이 에리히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유냐 존재냐, To Having or To Be라는 아주 유명한 책인데요. 이 책의 내용을 잠깐 여러분에게 아주 간략하게 소개를 하면요. 진정한 행복은 소유의 양이 아니라 존재의 질에 달려 있습니다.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이 존재하는 것이 우리를 충만하게 합니다. 소유 방식에서 인간은 자신이 소유한 것에 의해 정의되지만 존재 방식에서 인간은 자신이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사랑하며 어떻게 성장하는가에 의해서 정의됩니다. 이분은 정신분석학자이면서 또 사회심리학자인데 유태인이에요. 그리고 독일에서 나서 공부를 하고 이제 2차 대전 때 미국에 건너가서 이제 대학에서 교수직을 했던 사람이에요. 오늘 이 본문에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가 이 이솝 우화에 있는 내용과 또 에리히 프롬이 우리에게 얘기하고 싶은 이야기의 동질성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이 본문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무엇이 더 좋은 가치인지, 무엇을 선택해서 살아야지 우리들의 자신이 진정으로 행복하고 또 우리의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이웃과 이 세상이 행복한 세상, 에릭 프롬으로 얘기하자면 건강한 사회를 이룰 수 있는가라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전체적인 이야기의 핵심 키워드는 지난 시간에도 그렇고 오늘 이 본문도 그렇고 처음 등장하는 천국에 있습니다. 천국. 다른 복음서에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그런데 마태복음에는 천국으로 되어 있습니다. 같은 개념을 이렇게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거론하는 것을 굉장히 두렵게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보다는 천국, 이렇게 하늘나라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한 거예요. 같은 의미인데. 자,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에 관계돼서 지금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느냐는 거죠. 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죽어서 가는 그 곳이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천국 하나님의 나라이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 말씀의 천국, 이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지금 여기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내가 지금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그곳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라, 천국이 돼야 되는데 그 천국의 그 의미, 가치가 무엇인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오늘 이 본문에는 세 개의 비유를 들고 있어요. 여러분이 뭐 설명도 필요 없을 정도로 잘 알 수 있는 말씀이에요. 어떤 사람이 이제 밭에서 그 깊이 박혀있는 보화, 보물 상자를 쉽게 말하면 발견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이 보화를 자기 걸로 삼기 위해서 자기 땅이 아니니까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니까 거기에 있는 이 보물 상자 안에 있는 보물도 자기 게 된다. 그런 얘기예요. 두 번째는 진주, 보석에 대한 얘기예요. 이 진주 보석을 이제 매입하는 장사치가 있는데 이 장사하는 사람이 더 좋은, 더 고품질의 이런 보석 진주를 찾는 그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고 세 번째는 고기를 잡는 그물에 대한 비유예요. 자, 감추인 보화라고 하는 것은, 감춰져 있다는 것은 뭐예요? 찾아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 보면 발견된 이런 표현을 쓰고, 발견된. 일부러 그 땅을 파가지고 여기 보물이 있나? 여기 있나? 그렇게 판 게 아니에요. 그야말로 우연히 땅을 파고 일을 하는 가운데 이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두 번째 이 진주 비유는 우연히 좋은 진주를 만난 게 아니에요. 더 좋은 진주를 위해서 발품을 팔면서 그가 찾아다니게 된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이 그물의 비유는 그물을 드리워서 고기가 잡힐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리고 이제 무트로 돌아와서 그 그물 안에 있는 고기들을 살피면서 쓸만한 고기, 필요 없는 고기를 나눴다는 거예요. 물고기를. 자, 이 세 비유가 각각 다르지만 한 가지를 지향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가치라는 거예요. 가치를 추구한다는 거예요. 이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이 사람이 이 보화의 가치를 모르고 아, 이 돌덩인가 보다, 잡석인가 보네, 이렇게 생각했다면 그는 그 보화를 위해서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가지고 그 밭을 살 이유가 없겠죠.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_그리스도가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지만 대부분 많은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이 누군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도 그들이 듣지만 진짜 온전히 깨닫고 이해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비유로 말씀하시면 돌아와서 그들이 예수님께 묻잖아요. 그게 무슨 뜻이냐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구약의 전통 전승에 의한 이제 유대인으로 우리가 국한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모세의 전통과 또 율법 정신에 의해서 그들이 여기까지 왔는데 정말 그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토라 말씀의 정신을 따라 살아왔느냐라고 할 때 너무나 다른 모습을 띠고 있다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외식적으로 자신들이 말하기는 내가 이렇게 금식을 하고 내가 이런 것을 지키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열심히 율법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지는 모르지만 진짜 그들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멀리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죽어가는 한 사람을 그냥 보기만 하고 다 지나쳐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름도 없이 당시 사회에서 소외받고 손가락질 당한 사마리아인 한 사람이 그를 돌봐주는 이야기. 그러면서 주님께서 너의 이웃이 누구냐라고 묻지 않고 이 강도를 만나 죽을 고비에 있는 이 사람의 이웃이 누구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이 농부처럼 항상 나 중심이에요. 더 많은 소유를 해야, 더 많은 부자가 돼야, 더 많은 권세를 누려야, 더 높이 올라가야 우리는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남들이 한 걸 오히려 자기는 더 높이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더 열심히 소유를 위해서 집착을 하고 또 몰입을 하면서 어떤 성공 가도를 달리는 그런 모습들이 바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수많은 가치가 있어요. 돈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뭐 업적일 수도 있고 뭐 수많은 그런 자신만의 가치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 성경이 말하는 이 가치는 누구냐? 감추었다는 것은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것을 볼 수 있는 가치를 측정하고 이해하고 그것을 알 수 있는 그 사람의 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보화 누구세요? 바로 우리 주님이세요. 제자들이 그렇게 동고동락을 해도 이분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모르니까 주님께서 권좌에 계시면 좌우측에 우리 아들들을 좀 세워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끝없이 내려놓고 섬기고 비우고 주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우리는 그 주님을 믿으면서도 끝없이 취하려고 그러고 나의 소유를 늘리려고 그러고 더 이 세상적인 어떤 안정과 평안을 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이 진주, 좋은 진주를 찾는 이 장사치, 이 장사꾼의 이야기는 그 가치를 알았을 때 그냥 입을 벌리고 사과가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더욱 적극적인 마음으로 그 진리를 붙잡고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내가 아는 거 이걸로 자족한 게 아니라 더 하나님께 더 깊이 더 몰입하고 나아감으로 그 가치를 내 삶 속에서 그냥 머리가 아닌 나의 삶 전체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흡수하고, 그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제 빛을 발산하듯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하고 성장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세 번째 이 그물 비유에서 모든 그물에 갇혀있는 이 물고기들을 다 취한 게 아니라 좋은 물고기와, 여기 이제 못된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좀 그렇죠. 물고기가 못됐다는 게 좀 표현이 좀 그렇죠. 쓸모없는, 이렇게 좀 표현하면 좋을 텐데 쓸모없는 이 물고기를 내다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물 안에 모두가 다 있어요. 여러분, 그물 밖에 있는 물고기가 아니라 그물 안에 있는 물고기를 여러분 잘 이해하세요. 이 그물 안에 있는 물고기는 뭐냐? 바로 교회를 가리켜요. 믿음의 공동체를 가리켜요. 그런데 이 공동체 안에 쓸모가 있는 사람, 유용한 사람, 필요한 사람, 가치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가라지라는 표현을 썼어요. 가라지. 또 다른 본문에는 쭉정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런데 마지막 때도 이렇게 될 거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마지막 때. 지금은 그냥 이 한 그물 안에 있기 때문에 누가 좋은 물고기인지 누가 나쁜 물고기인지 알지 못해요. 그러나 그때가 되면 구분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표현으로 얘기하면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의인은 하나님의 그 의로운 회중에 들어가지만 불의한 사람은 하나님의 그 의로운 회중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마지막 세상 끝, 그 때가 되면 정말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사람과 또 하나님을 거부하고 울타리에 있지만 그물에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형식적이고 외식적으로 살아갔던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 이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죠. 자, 그래서 자, 51절 52절에 이 모든 것을 깨닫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합니다. 누가요? 제자들이 대답을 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세요. 마지막 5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지금 계속 나열되고 있어요. 천국, 제자, 서기관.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또 하나의 비유가 나오고 있어요. 새 것과 옛 것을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위에 말한 이 보화, 진주, 그물의 이 비유를 지금 이 52절에 나온 이 곳간에서 옛 것과 새 것을 드리는 이 집주인의 지금 결론적인 부분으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제사장이 되라는 거예요. 천국의 제사장. 왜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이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그동안 그들은 율법, 모세 율법 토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굉장히 존중했어요. 그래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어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13살 성인식을 해요. 그때는 모세 오경 이걸 토라, 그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이니까 히브리 말로 그걸 다 통으로 암송해요. 그리고서 성인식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율법과 밀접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바로 더 연구하고 더 말씀에 몰입한 사람들이 일반 유대인들이 아니라 유대인 서기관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잘 알아야죠. 그런데 그 서기관들이 알기는 머리로 지식으로 알지만 그 말씀을 삶 속에서 열매를 맺지를 못하는 거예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저들의 가르침은 잘 배우되 저들의 삶은 따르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신다. 가르침은 탁월해요. 마치 무슨 신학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들처럼 아주 훌륭하게 가르쳐요. 그런데 그 사람에 의해서 부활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자, 이제까지 보였던 서기관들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서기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집주인이 곳간에 새로 들어온 거, 과거에 들어온 거, 그런 물품 목록들을 다 훤히 알잖아요. 그래서 옛 것이 필요한지 새 것이 필요한지 무엇이 필요한지 이 주인이 아는 것처럼 천국의 서기관도 옛 것 그 구약에 있는 모세 오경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새롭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그들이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자된이라는 표현을 써요. 제자된 서기관. 이 말은 뭐냐면 서기관 혹은 뭐 바리새인 아니면 뭐 제사장 아니면 장로 뭐 여러 가지 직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직임보다 우선해야 되는 것이 제자화, discipleship, 제자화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목사인 저도 신학 박사인 누구도 또 여러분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discipleship을 갖고 목사로서, 장로로서, 권사로서 어떤 직임을 수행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자, 이 제자라는 이 렌즈를 끼고 위에서부터 다시 한번 보면 예수님의 제자는 그가 믿고 신뢰하고 따르는 선생님, 그런데 그 선생님은 우리에게 지식을 전달하는 스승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을 통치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면서 그리고 우리에게 영의 양식, 생명의 양식을 가르쳐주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화됨을 제자가 더 깊이 깨달아 알고 그 가치를 추구하고 그 가치를 이 땅에서 실현하려고 하는 그런 참된 제자가 돼서 그 제자로서 서기관이 돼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고 목회자가 돼서 성도들을 양무리들을 잘 양육할 수 있는 목회자가 되고 또 그런 의미에서 장로님들, 권사님들이 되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질문을 하나 드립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참 제자입니까? 라는 거예요. 아, 난 장로. 아, 난 권사. 난 집사. 난 목사.
그것을 내세우기 전에 먼저 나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얼마나 사모하고 따르고 본받고 그분과 동화돼서 그분의 언어를 쓰고 싶고 그분의 마음을 따르고 싶고 그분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르고 싶은지 오늘 우리는 그거를 물어봐야 돼요. 그 부분에 대해서 물론 완벽할 수는 없죠. 그러나 내 마음속에 내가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서 내게 짊어주신 이 직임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는 이런 마음을 갖고 주님 앞에 날마다 여러분들이 헌신하고 또 여러분에게 주신 달란트, 여러분이 잘할 수 있는 그 일을 제자로서, 그래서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왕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신 나의 예수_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에게 영광을 돌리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지금 예수님의 참 제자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직임과 직분을 우리 주 예수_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참된 가치를 저희들이 추구하고 실현하기 위해서 간절히 몸부림치며 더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믿고 따르고 의지함으로 하늘과 땅에 주셨던 이 뜻이 아름다운 열매로 열매 맺게 하여 주셔서 믿지 않는 이웃들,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고 손가락질 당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아니라 진짜 존경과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온전한 주님의 제자들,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